안녕?
난
동동이야! 하이파이브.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? 제가 20만이 됐습니다.
와!
이 두 분들의 공이 커요. <laughs>
예?
한 게 없는데.
그래서 이번엔 20만을 기념해서 댓글 읽기를 해볼 겁니다. 커뮤니티에 올렸던 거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. 자, 그럼 첫 번째 댓글. 혈액형이 뭐예요? 혈액형이 뭐죠?
저는 O형입니다.
뭐죠?
A형입니다.
저는 B형입니다.
다 달라요.
네. 이게 달라야 맞는다고.
맞아.
두 번째 댓글.
두 번째 댓글.
두 번째 댓글.
<laughs> 이상형이 뭡니까?
시행부터.
나부터? 나는 일단 귀여운 게 첫 번째. 그리고 뭔가 막 작고 아담한 그게 이상형이야.
그쪽은?
저는 착하고 화장 별로 안 진하고 키는 170 이하. 그럼 됩니다.
화장 안 하고 이쁜 거는 약간 양심 없는 거 아닌가요?
아, 귀여워도 되고 예뻐도 되고.
그럼 둘이 약간 비슷하네?
예, 비슷해.
둘이 비슷한 거네?
응.
저는 착한 사람 좋아합니다.
착하면 다 된다.
아무나 붙여도 된다. 착한 사람.
아예 적당히 이쁘면 됩니다. 세 번째 질문! 염색을 다시 한다면 하고 싶은 색깔이 있나요? 저는 진짜 핑크색 제대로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. 저희 노란색 나왔잖아요. 그쪽은 뭐 하고 싶어요?
나는 애쉬 그레이인가? 애쉬 그레이.
애쉬 그레이. 당신은?
저는 이렇게 다 완전 흰색으로.
백발.
백발.
크, 백발 멋있겠다.
이런 흰색?
아, 너무 너무 진한 하얀 말고 적당히 하얀.
같이 염색하러 가실?
나중에 하러 가자.
오케이, 가자. <laughs> 네 번째 질문! 자, 이 질문은 한 개에 되게 많이 꽉 차 있어요. 알차요. 세 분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는 20살.
전 이제 18살입니다.
저는 16살이에요. 2살, 2살, 2살. 그 세 분 이상형 방금 했고, 누가 가장 잘생겼나요?
그걸 우리가 우리 입으로 얘기를 해?
우리가 어떻게 알아?
그러게.
다 잘생겼어요.
그래, 우리 다 같이 잘생겼어요. 아니, 저 빼고 둘이 잘생겼어요.
맞아.
<laughs> 세 분 중 모솔 있나요?
없어요.
모쏠은
모쏠은 아니에요.
그럼 세 분 중 지금 누가 솔로인가요? 자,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는 거야. 하나 둘 셋. <laughs>
안 만드는 거야, 일부러.
다섯 번째 질문!
다섯 번째!
다섯 번째. <laughs>
<laughs> 자신이 생각하기에 못생겼나요? 잘생겼나요? 일단 저부터 말하자면 솔직히 못생겼습니다. 그쵸?
그쵸.
그렇죠.
<laughs> 야, 그쪽들은 어떻게 생각하나?
저는 못생긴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잘생긴 것도 아니에요, 솔직히.
저도 솔직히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 그렇다고 못생겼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. 어디 가서 빌어먹을 얼굴은 아니다.
극딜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.
<laughs> 다들 겸손하시네요.
겸손하죠.
여섯 번째!
여섯 번째!
여섯 번째.
<laughs>
토마토 맛을 드실... <laughs> 아니 뭐라 토마토마토를 드실래요? 토마토로 토마토마토를 드실래요? 토마토마토를 드실래요? 누가 질문했어?
댓글 왜 이래, 이거?
일곱 번째 질문!
일곱 번째!
일곱 번째.
지금 하나 언니한테 애교 부려보세요. 전화 갑니다.
바로 전화해.
몰라.
여보세요. 여보세요.
왜?
나 지금 성원이 형이랑 기준이랑 같이 있거든?
어.
동현이 귀여워?
<laughs> 끊었어.
여덟 번째 질문.
여덟 번째.
여덟 번째.
<laughs> 김하온이랑 무슨 사이예요? 동동님이랑 김하온이랑 닮았어요.
맞아, 엄청 닮았어.
요즘에 고등래퍼 재밌게 보는데.
그래?
눈이 제일 닮았어, 일단.
일단 눈 작다고 하시는 건가요, 제가?
작다는 거 아니고 닮았다는 거지.
아니, 근데 전 별로 닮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아홉 번째 질문!
아홉 번째!
아홉 번째.
셋 중에 누가 콧구멍 제일 큰가요? 하나 둘 셋 해가지고 그 콧구멍 크게 제일 크게 해서 댓글로 한번 앞으로 하나 둘 셋.
그래.
예, 이거는 <laughs> 댓글로 알려주시죠. 열 번째 질문!
열 번째 질문.
열 번째.
사촌 형들은 유튜브 할 마음 있나요?
저는 모르겠어요.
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건가요?
네, 그렇죠.
반반.
반반.
당신은?
저는 저 혼자서는 못할 것 같아요.
같이 하면 할 수 있다.
약간 좀 말주변이 없어서 같이 하면은 모르겠어요.
같이 하면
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
이렇게 말 잘하는데 혼자 하면 말 못한다.
약간 그럼 좀 오글거려서.
어쨌든 뭐 그러면 채널 만드는 걸로.
익숙해지는 거지 뭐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<laughs> 11번째 질문.
11.
11번째.
<laughs>
<laughs> 아, 이상하다.
11번째 질문.
11.
11번째 질문.
여러분이라는 거 아니죠? 예.
11번째.
셋 중 누가 제일 손 큰가요? 여기서 바로 손크기 토너먼트. 부전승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오케이.
오케이. 그럼 형 부전승.
일단 나 2등 확정.
하짜짜
아, 니가 더 커.
나 동현이가 조금 더 크다. 이제 너랑 나.
짜짜짜짜.
짜라짜라짜짜짜짜짜 짜파게티 농심 짜파게티.
엄진 내가 더 길어.
뭐야, 엄지는 뭐지?
엄지는 형이 더 긴데 나머지는 제가 더 길어요.
<laughs>
동현이가 제일 커요.
야!
2등.
3등.
<laughs>
이거 치킨 먹방 그건데. <laughs> 12번째 질문.
12번째.
12번째 질문.
사촌 형이 잘해주나요? 못해주나요? 이건 저한테 한 질문이잖아요.
응, 너한테 한 거지.
자, 솔직하게 진짜 잘해줍니다. 이쪽은 진짜 별탈 없이 너무 잘해줘요. 근데 이쪽은 잘해주긴 하는데 장난이 <laughs> 아니, 장난도 재밌게 칩니다.
맞아, 그럼 잘해주는 거지.
<laughs> 잘했어요. 다들 잘해줘요. 어렸을 때부터 다들 친해가지고.
맞아.
13번째 질문!
13번째.
13번째.
사촌들이랑 꼭 찍어보고 싶은 영상, 세계여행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.
아, 해외로?
세계 여행?
괜찮다고.
어때?
나쁘지 않아.
어느 여행 가서 랜드마크랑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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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
응, 좋아.
언젠가를 기약하며.
<laughs> 14번째.
14번째 질문!
14번째.
이 질문은 되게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이 두 분도 모르는 겁니다. 예, 제 구독자 애칭 저 전에도 말했지만 다시 말하자면 딩동이, 딩동입니다.
난 오늘 처음 알았어.
나도 처음 들었어. <laughs>
아, 이게 약간 좀 많이 제가 막 안 쓰긴 해요. 이제부터 많이 쓰겠습니다, 딩동이를. 죄송합니다.
딩동이들.
딩동들.
<laughs> 15 질문!
15번째.
15번째.
<laughs>
셋이서 어릴 때부터 친해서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온 건가요? 그리고 다들 잘생겼어요. 네, 잘생긴 건 알고요. 네. 셋이서 어릴 때부터 진짜 친했습니다.
진짜 완전히 어렸을 때부터 쭉 같이 놀았어요.
네, 진짜 자주 만나고 자주 놀고 이랬습니다. 네, 특히 이쪽은 같이 근처 살아가지고 되게 많이 놀았고 <laughs> 3분 거리 되게 재밌습니다.
여기 3분 거리에요, 3분. 집이. 네.
네, 사촌들이랑 노는 거 되게 재밌어요. 16번째
16번. <laughs>
16번째 질문.
가족 vs 구독자.
아, 세다.
아, 지금 보고 있고 우리도 보고 있어.
구독자가 가족 같고 가족이 구독자 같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이렇게. 예.
서로 사랑스러운데 누가 더 좋냐 이 소리인데.
굳이 고르자면?
아, 뭐하지?
아, 이걸로 하자.
이거?
성원이 오빠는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이게 질문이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. 일단 왜 잘생기냐면 이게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나서 <laughs> 어쩔 수가 없고 일단
아까까지 자기 잘생기지 않고 그냥 보통이다 한 분. <laughs> 여러분 질문!
17번째.
17번째 질문.
동현님, 고래잡이의 고통을 말로 구체적으로 표현해주세요. 일단 같이 했으니까 같이 좀 자세히 설명해 봅시다.
아, 처음부터 말하면 일단 여기 이런데 팬티를 벗고 누워요. <laughs> 팬티를 벗고 누워서 이제 의사가 쪼물딱 만지다가
여러분 질문!
18.
18번째 질문. <laughs>
<laughs> 발음 조심해. 셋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냐 생각하나요? 일단 너는 아니야. 하나하나가 질문했어요.
<laughs> 일단 너는 아니야.
일단 너는 아니야?
일단 너는 아니야. 이거 나 말한 거지.
너.
이 아줌마가 지금 장난하나. 아니, 찾아갑니다 이씨.